나마스테. 안녕하세요. 정진주입니다. 오늘은 바카아사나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팔로 균형을 잡는 암밸런스의 어려운 아사나 중 하나이지만 우리가 제대로 이해한다면 어려움을 극복하여 편안한 마음으로 수련을 즐기는 시간을 갖게 될 것입니다. 바카아사나는 손목과 팔, 척추의 유연성, 복부의 근육과 기관을 강화하고 조율해 줍니다. 수련 중 극복해야 할 가장 큰 장애물은 체중을 손바닥으로 옮기는 것에 대한 자신감의 결여입니다. 그러나 그 달콤한 자신감을 찾으면 아사나의 수행은 편하게 진행이 됩니다. 그럼 매트로 가겠습니다. 오늘은 바카아사나를 수련하면서 나타나는 어려움에 대하여 알아보고 그 원인을 분석한 다음 어떻게 하면 바른 수련을 할 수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바카아사나의 수련에 사용되는 근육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 모든 근육이 중요하지만 삼두근은 바카아사나에서 가장 큰 역할을 합니다. 삼두근은 중력의 하향 힘에 저항하기 위하여 팔을 곧게 펼 수 있도록 강하게 수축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수련 시 발생하는 실수의 형태 중 가장 많이 나타나는 실수는 아사나의 형태가 바닥에 납작하게 엎드리는 모습이 되는 것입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자세가 마음에 드시나요? 조금은 어색하신가요? 또한 무게중심을 정확하게 앞으로 이동하지 않고 뒷발을 들어 올리고 손목의 힘으로만 지탱함으로써 무게중심과 균형에 의한 편안한 아사나가 아닌 손목의 힘에 의지하는 고통스럽고 상해가 우려되는 자세입니다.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너무 힘들어 보이죠? 손목이 너무 아파요. 처음에 언급했던 잘못된 자세를 바로잡기 위하여 저의 바카아사나를 보시면서 무게중심이 어떻게 이동하는지 균형감을 느껴보세요. 바카아사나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바카아사나를 다시 한번 천천히 진행을 하겠습니다. 타다아사나에서 발을 약간 오픈 후 쪼그리고 앉습니다. 발 뒤꿈치가 바닥에 밀착이 어려울 경우는 뒤꿈치를 바닥에서 살짝 띄웁니다. 무릎은 엉덩이보다 넓게 벌리고 양손은 어깨 넓이만큼 벌린 다음 손바닥으로 매트를 누르고 무릎은 겨드랑이 쪽으로 당기면서 몸통의 무게를 팔뚝 뒤로 가져오게 합니다. 그리고 두 발을 엉덩이 쪽으로 들어 올리고 몸을 앞으로 더 기울여 중심을 잡습니다. 시선은 사선 쪽 바닥 멀리 바라보고 숨을 내쉽니다. 제자리에 돌아옵니다. 이때 주의할 것은 두 팔이 지속적으로 매트를 수직으로 누르고 있어야 합니다. 바카아사나의 실수는 무게중심을 잡기 위한 동작을 취할 때 앞으로 넘어질지도 모른다는 두려움 때문에 무게중심을 앞으로 이동하지 못하고 힘으로 버티려는 생각으로 실수가 발생합니다.
때로는 균형을 상실하고 쓰러지는 안타까운 상황이 발생합니다. 만약에 넘어지면 미소를 지으며 호흡합니다. 그리고 다시 여행을 시작하면 됩니다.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손바닥으로 바닥을 강하게 밀어줍니다. 무릎을 겨드랑이 쪽으로 당겨주고 체중이 앞쪽으로 이동되면서 발의 무게는 가볍게 바닥에서 떨어집니다. 다시 한번 내쉽니다. 제자리에 돌아옵니다. 참고로 바카아사나가 힘드시면 까마귀인 자세인 카카아사나도 괜찮습니다. 카카아사나를 한번 보겠습니다. 팔꿈치를 구부려 손목과 팔꿈치가 수직이 되도록 하고 정강이를 팔에 대고 체중을 앞으로 쏠리면서 들어줍니다. 이렇게 팔이 만들어내는 선반 위의 체중을 의지하게 되어 카카아사나는 바카아사나에 비해 조금 더 편안한 수련이 됩니다. 바카아사나의 간단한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동작을 천천히 하세요. 그리고 손가락 마디와 손바닥으로 매트를 수직으로 눌러줍니다. 상향 에너지를 느껴야 하는데 이를 위해서 무게중심이 바닥이 아닌 전방으로 약간 띄운다는 느낌으로 이동해야 합니다. 자세를 완성하기 위해 필요한 각각의 단계를 유념하고 힘과 자신감을 기르는 준비를 착실히 해나간다면 멋진 모습을 창조할 수 있기 때문에 약간은 어렵기도 하지만 만족도가 높은 아사나입니다. 바로 바카아사나의 여행을 하는 것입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음에 항상 행복합니다. 나마스테.